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초반 남자입니다. 저는 몇 년 전 하나뿐인 제 아내에게 정말 커다란 잘못을 할 뻔했어요. 어디에 가서 누구든 붙잡고 속 터놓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디 가서 얘기를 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서 이렇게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제 일을 털어놓고 싶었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감정 기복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딜 가든 제가 항상 들었던 말은 왜 이렇게 무덤덤하냐? 이런 소리들이었어요. 아기였던 때에도 너무 순해서 울음도 잘 터뜨리지 않는 그런 아이였죠. 사실 화가 난다라는 표현 자체가 제게 조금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전 얼마 전에 난생 처음 화가 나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직업을 말씀드리자면 은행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덧셈하는 것을 남들보다 좋아했고 돼지저금통에 동전을 넣으면서 행복을 느꼈거든요. 그리고 은행원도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다 보니 제 묻어나고 감정 기복이 없는 성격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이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제 예상이 들어맞았는지 은행원이란 직업은 저와 찰떡같이 잘 맞는 직업이었어요. 나름 한국에서 내로라 하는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를 부모님께서는 자랑스러워하셨어요. 원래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게 기대를 많이 거셨던 분들이셨거든요. 학창시절에도 제가 좋은 점수를 받아서 전교 10등의 성적을 들고 집으로 돌아오면 부모님은 잘했다는 칭찬보다 더 잘하라며 제게 채찍질을 하셨던 분들이세요. 물론 그런 부모님들의 육아 방침이 처음엔 서러웠지만 저도 나이를 먹고 하다 보니 그러려니 해서 크게 상처는 없어요. 제 부모님은 대학도 대학 성적도 그리고 취업까지 더 좋은 곳, 좋은 음식, 좋은 대우를 받기를 계속 희망하셨고 저는 부모님의 그런 욕심에 매번 부응해 왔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제 직업을 자랑스럽게 여기시죠. 그런데 이제 취업까지 하고 나니까 제게 결혼은 언제쯤 할 것이냐며 결혼에 대한 기대를 새롭게 품으셨어요. 제가 밑으로 여동생이 둘 있는 집안의 장남이니 좀 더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전 결혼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거든요. 남들처럼 드라마틱한 프로포즈에 로맨틱한 사랑에 그런 것들에 욕심이 별로 없었죠. 로망도 마찬가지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게 결혼이란 해도 그만, 하지 않아도 그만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한국 사회에서는 혼자 벌어 혼자 살아가는 것도 벅찬데 제가 가장이 되어야 하고 가족을 책임져야 하고 그러는 것들이 뭐랄까? 제게는 다소 무겁게 다가와서 결혼에 점점 회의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보다는 혼자서 월급 받아 모으고 투자하고 적금도 하고 그렇게 살면서 돈이 점점 불어나는 그런 재미만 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제게 결혼이란 것은 그런 존재였죠. 하지만 세월이 흘러가면서 제가 어쩌다 검사를 받게 된 적이 있었어요. 동네 비뇨기과에서 말이죠. 그런데 저는 병원에서 정말 충격적인 결과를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무정자증이란 사실이요. 그때가 20대 후반이었는데 뭐랄까 청천벽력 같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부모님께는 말도 꺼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요즘 세상에 남자가 불임이라는데 어떤 여자가 저와 결혼을 약속하겠습니까? 보통은 그들만의 가족 계획이 있는데 저는 가족을 만들어주지 못하니 평생 혼자서 살아가야 할 팔자구나 싶었고 그때부터 저는 비혼주의자가 되기로 했죠. 애초에 결혼에 대해 흥미가 없었던 것도 큰 몫을 한 것 같지만요. 제 여동생들은 이런 저와 달리 명랑한 아이들이라 연애도 잘하고 그리고 둘 다 20대에 생각보다 젊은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고향으로 내려가서 부모님을 마주하는 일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어려워졌고 부담스럽게 느껴졌죠. 사실 일찍 결혼한 동생들이 그렇게 부럽지는 않았습니다. 조카들은 귀여웠지만 그냥 제 동생들의 아이들이니 귀여운 수준이었죠. 30대에 들어서고 점점 나이를 한 살씩 먹어서 중반의 나이가 되니 생각이 점차 바뀌더라고요. 막상 아이들을 기르는 재미도 쏠쏠해 보이고 제부들과 알콩달콩 잘 사는 모습과 그런 왁자지껄 웃고 떠드는 모습들이 참 예뻐 보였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몇 가지 안 되는 단어만 내뱉었던 조카들이 삼촌, 신발 신고 나가서 놀자 정도의 문장을 말하기도 하니 너무 귀엽게 느껴지기도 했죠. 그때부터 결혼이란 것에 대한 제 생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복작복작 거리면서도 웃음이 끊이질 않는 동생들의 가족들을 보니 부럽더라고요. 이런 제 마음을 누구보다 먼저 눈치채신 분들은 다름 아닌 부모님들이셨습니다. 아무리 결혼하라고 말을 하고 잔소리를 해도 들어먹지 않았던 아들 자식이 결혼에 흥미를 보이기 시작하니 이때다 싶으셨는지 선자리를 알아봐주기 시작하셨죠. 싫다며 내빼려다가도 혹시 모르겠다는 기대감으로 부모님이 알아봐주시는 선자리에 모두 나갔습니다. 하지만 제 기대와는 달리 선자리에서는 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군요. 이미 제 나이는 점점 먹어가는데 그때가 되니 진작 연애라도 많이 하고 살 것을 하면서 후회가 되기도 했죠. 이번 생엔 글렀구나 싶은 마음에 기대를 접으려던 시점에 나간 선자리에서 지금의 제 아내를 만났습니다. 선자리에서 만난 아내의 첫인상은 의외다 싶었어요. 누가 봐도 부모님의 성화에 등이 떠밀려 나온 티가 폴폴 났거든요.
아내를 처음 만났던 계절엔 초여름이었는데 아내는 슬리퍼를 직직 끌고 면으로 되어 있는 짧은 면바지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누가 봐도 시간을 어느 정도 때우고 내빼려는 심산이 너무 잘 느껴지는 옷차림과 표정이었죠. 그런데 오히려 제게는 신선하게 다가왔어요. 제가 선자리에 지쳐가고 질려했던 이유는 하나같이 인위적인 만남 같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었거든요. 제가 만났던 여자들은 손으로 입을 가리며 호호 웃었고 파스타도 돌돌 말아먹었고 하나같이 무릎까지 오는 치마에 하이힐을 신고 그런 천상 여자인 모습만 보니까 너무 가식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도 밑으로 여동생이 둘씩이나 있으니까 대충 여자들이 어떻게 살고 행동하는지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그런 편한 차림으로 나온 모습을 보니 호기심이 들더라고요. 아내는 건성으로 커피를 주문하고 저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와 나누는 대화가 너무 재미있었어요. 아내와 제가 공통적으로 겹쳤던 부분은 바로 여행에 관심이 많다는 거였습니다. 요즘 시국에는 해외여행을 간다는 것이 지탄받을 만한 일이지만 불과 2년 정도 전까지만 해도 해외에 가는 것이 너무 쉬웠거든요. 아내와 저는 여행의 스타일도 잘 맞았고 취미나 관심사가 정말 많이 통했어요. 근데 그런 기분은 저만 느꼈던 부분이 아니었나 보더라고요. 심드렁하던 아내의 태도도 점차 제게 집중을 하는 듯 했고 우리의 대화는 그렇게 무려 2시간이나 이어졌습니다. 아내는 나중에 깔깔 웃으면서 제게 대화를 먼저 걸기도 했어요. 아내는 제게 밥을 같이 먹자고 제안하더라고요. 저는 물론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다른 선자리와 다르게 파스타 이런 곳을 가지 않고 국밥집에 가자고 하더군요. 근처에 완전 맛집이 있는데 특별히 제게 소개시켜주는 곳이라고 하면서요. 그런 모습들도 특이했고 새로워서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저도 흔쾌히 국밥집으로 향했어요. 이열치열이라고 웃는 아내의 모습이 제 눈에는 귀엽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아내는 저와 식성도 똑같은 것 같았어요. 저와 아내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동시에 순대국밥을 주문했고 순대국밥이 나오고 난 뒤에도 국밥에 들깨가루를 뿌려 먹는 것까지 통하더라고요. 그런 사소한 것도 그날에는 우리가 왜 이렇게 잘 맞는 거냐고 까르르 웃을 수 있는 소재들이었습니다. 아내는 분명 차를 끌고 선자리를 나왔거든요. 보통 술자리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차를 집에 두고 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얘기에 선자리에 정말 기대도 없었나 보다 싶었죠. 사실 밥까지만 먹고 헤어지고 다음을 기약해야 하나 싶었는데 그날 아내를 보내면 놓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아내에게 술 한잔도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물었고 아내는 흔쾌히 수락했죠.
저희는 어디에 갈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자주 가는 포장마차에 가자고 제안했더니 너무 좋아하면서 자신도 그런 곳에서 술 마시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때도 통하는 것이 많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술이 약했던 아내는 소주 몇 잔에 알딸딸해 보였고 제 눈에 그런 모습은 가식 없고 솔직해 보여서 정말 귀엽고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그날 아내와의 첫 만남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급하게 아내에게 고백했습니다. 만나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아내의 모든 면에 이끌렸거든요. 아내는 좋다며 활짝 웃고 우린 그렇게 그날 연인이 되었습니다. 아내와 함께하는 모든 시간들이 너무 즐거웠어요. 저는 제가 감정 기복이 없고 무던한 사람이라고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믿어왔는데 아내를 만나고 나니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이렇게 내가 감정에 예민했나 싶을 정도로 바뀌더라고요. 그렇게 아내와의 행복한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저는 마음 한켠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아내에게 불임이란 사실을 밝히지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 둘은 적지 않은 나이였고 언제가 되었든 고백을 해야만 했죠. 저는 결국 아내와 연애를 시작한 지 반년 만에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저희 사이에 그쯤 되니 슬슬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더 이상 숨길 수 없겠더군요. 저는 20대 때 불임 판정을 받았고 이 사실은 부모도 모르고 있다며 모든 사실을 아내에게 고백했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던 감정은 무력감이었죠. 아내는 솔직하게 말하더군요. 가족 계획이 있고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재미도 알고 싶었다고 말이에요. 저는 그런 아내의 말이 이뤄질수록 잘 익은 벼마냥 고개만 밑으로 숙여지기 시작하더군요. 아, 나는 이 사람과 이렇게 끝이구나. 두 번 다시 연애를 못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며 아내를 포기하려는 순간 아내는 제게 그러더군요. 그래도 성철 씨면 아이 없이 우리 둘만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말이에요. 그 말을 해주는 아내는 제게 날개만 달리지 않았을 뿐이지 천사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저는 30대 후반에 그렇게 일사천리로 결혼을 했어요. 처가댁에도 제가 불임이란 사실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했지만 아내는 괜찮으니 숨기고 딩크족이라고 얘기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잘못해서 생긴 병도 아닌데 그런 것들이 트집으로 잡혀서 문제 삼고 싶지 않다고 하면서요. 제 아내는 마음도 참 넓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 결혼 소식에 환영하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신혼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내는 솔직한 성격이 매력이었고 털털하기도 하다가 귀엽게 내숭도 부리고 이 맛에 결혼을 하는구나 싶었거든요. 함께 요리도 하고 늦게까지 영화도 보고 근처에 산책도 다니면서 우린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퇴근 후 집에 왔는데 아내가 제게 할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엇이냐고 물어보니 저를 이끌고 식탁으로 데려갔어요.
저는 앉아서 아내가 차려준 밥을 먹으면서 얼른 얘기해달라 졸랐습니다. 아내는 제가 손바닥만한 직각사각형 모양의 상자를 건네더군요. 그 안에는 두 줄이 선명히 나와 있는 임신 테스트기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는 순간 정말 머리가 새하얘졌어요. 저는 불임인데 임신이라 머리가 복잡해지더군요. 아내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안절부절하며 얘기했습니다. 사실 아내는 한 달에 한 번 오는 마법의 날의 주기가 매우 정확한 편입니다. 항상 30일에 한 번씩 하거든요. 아내가 일을 하던 도중에 원래는 쳐다도 보지 않았던 반찬을 먹기도 하고 감기 몸살 기운도 돌고 이러니까 함께 일하는 동료가 아내에게 임신을 한 것은 아니냐고 물어봤다고 해요. 그런데 아내도 곰곰이 생각해보니 2달 정도 마법의 날을 건너뛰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생각에 임신 테스트기를 사서 검사를 했는데 두 줄이 나왔다고 합니다. 저 솔직히 표정 관리가 하나도 되지 않았어요. 아내를 믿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아내가 내민 임신 테스트기를 믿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남들에게는 서로에게 사랑한다는 말과 주위에서 축하의 말이 나올 법도 한데 저와 아내 사이에는 긴 적막만이 흘렀고 초상집 분위기였어요. 솔직히 배신감이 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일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제 아내가 거짓말을 할 이유도 의심이 가는 정황도 없더라고요. 아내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는 제 모습을 보며 결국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고 저는 잠시 시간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참을 울던 아내는 눈물을 그치고 제 생각이 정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일단 우는 아내를 달랬습니다. 그리고 물었어요. 정말 제 아이가 맞냐고 말이에요. 사실 다른 가정의 남편이 아내에게 저런 질문을 했다면 욕이 돌아왔겠죠. 그치만 아내도 그렇게 질문하는 제 심정을 이해해 주었어요. 아내는 하늘에 대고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제 아이라고 얘기했죠. 저는 아내에게 출산 이후 친자 검사를 요구했습니다. 여보, 당신도 알다시피 나 불임이잖아. 당신을 믿지 못하는 게 아니야. 당신이 날 기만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나도 잘 알아. 하지만 이건 별개의 문제야. 당신은 믿지만 지금 나에게 벌어진 상황을 믿진 못하겠어. 라고 말이에요. 아내는 속상하다며 눈물을 흘리면서도 친자검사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양가에서는 아내가 임신을 했다며 잔치가 벌어졌어요. 저희 가족만 우울했죠. 아내는 심지어 이란성 쌍둥이를 임신했더군요. 하나는 아들이었고 하나는 딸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복 두 개가 굴러들어왔다며 태몽을 네가 꿨니 내가 꿨니 하셨고 처가댁도 저희 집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아내의 결백을 믿었기에 임신을 하는 기간 동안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요. 아내는 딸기가 먹고 싶다 그러면 정말 몹시 추운 겨울에도 딸기를 사러 갈 수준의 정성으로 말이죠. 그리고 약 8개월 뒤 아내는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아내를 많이 닮은 공주님과 왕자님이었어요. 아내는 아이들을 출산하고 눈물을 뚝뚝 흘리더군요. 아내는 출산 후 아이의 머리카락을 뽑았습니다. 그날 바로 보낸 친자검사는 다음날 유선으로 연락이 먼저 왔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서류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검사 결과는 99.7%로 제 아이들이 맞았습니다. 아내도 그러게 자기가 뭘 했냐며 복잡한 심경이 가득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전 비뇨기과에 가서 재검을 신청했습니다. 남자 불임이 임신이 가능한 것인가 싶어서 말이죠. 재검 결과 저는 무정자증이 아니라 희소정자증이라고 하더라고요. 남들보다 정자의 수가 현저히 적지만 자연임신이 불가능하진 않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결과를 아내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아내에게 정말 진심으로 사죄했습니다. 여보, 이런 일 겪게 해서 너무 미안해. 내가 너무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그랬어. 당신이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났다면 이런 상황을 겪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정말 너무 미안해. 라고 말이에요. 제가 불임이 아니란 것과 사랑하는 아내가 자신을 쏙 빼닮은 아이들을 둘이나 낳아준 것이 기쁘기도 하면서 미안하기도 해서 복잡한 심경이었죠. 저는 티를 안 냈다고 생각합니다. 은연중에 낳는지는 알 수 없지만요. 아내 자신도 그간 마음고생이 많았던 것인지 제 품에 안겨서 엉엉 눈물을 흘리더군요. 그러면서도 제게 자신을 믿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충분히 본인의 외도를 의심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믿어주는 저를 보며 모든 것을 인내할 수 있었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희 부부 사이에 일어났던 이 해프닝은 우리만 알고 있자며 굳게 약속도 했어요. 저는 제게 벌어졌었던 일이 어쩌면 저와 아내의 사랑을 시험했던 신의 질 나쁜 장난이었던 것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찰나의 순간이라도 아내를 100% 신뢰하지 못한 스스로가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이 죄스럽네요. 아내는 이제 그때의 이야기를 꺼내면 제게 눈을 흘기며 장난을 칠 정도로 마음을 많이 풀었습니다. 저도 아내가 그렇게 장난을 치면 선자리에 슬리퍼를 신고 오는 사람이 어디 있냐며 맞받아치기도 해요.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 저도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일을 계기로 사람이 살다 보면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기도 하는데 그때 진정한 부부라면 끝까지 서로를 믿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 일이 일어난 이후 저는 아내가 김치찌개가 된장찌개라고 해도 믿고 있습니다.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웃는 아내가 귀엽고 사랑스럽기도 하지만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도 자신의 배우자를 저처럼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약 아내를 믿지 못했다면 지금의 관계는 없었을 것 같아요. 상상만 해도 매우 아찔하네요. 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좌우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 오싹하기까지 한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